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비가 어제까지만 해도 진짜 찔끔찔끔 왔거든요. 또 오늘 난리도 난리도 또 아닙니다. 이야, 얼마나 쏟아부었는지. 아까 이제 뭐 순간 쏟아붓는 강수량이 어마어마하게, 어마어마한 순간에 여기 또 전에처럼 물이 못 차고 내려가지고 막 물이 고이고 이랬는데, 어, 멀끔하게 있다가 또 그래 쏟아붓고 또 그러고 나니 잠깐 해가 나더라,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또 있었더니 또 <laughs> 쏟아붓고 이제 또 잠시 쉬는 것 같아요. 어, 구름이 조금 물러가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조금 쉬었다가 또 비가 내리려나. 그래서 얼른 나와 봤거든요. 어, 적당하게 와주네 하고 비세수 좀 식히고, 아유 이제 약흔도 좀 없어지고 예뻐지겠다 이랬는데 또 너무 많이 와가지고 참말로 이 조절이 안 되네요. 그래서 어저께 이제 제가 그저께 막 꺼내놨잖아요. 비물 먹이려고. 근데 메롱메롱 물피는 하나도 안 먹고 있었는데 완전 막 엄청 쏟아졌기 때문에 어, 많이 먹었어요. 아이들 많이 먹고 이 뭐 뒤에 있는 아이들은 뭐 계속 저러고 있고 진짜 언제 이 아들이 다 지지겠노. 진짜 살 수가 없다. 저 풀이수염 보세요. 조금 라인을 탈라면 비가 쏟아지고 조금 탈라면 쏟아지고 뭐 진짜 우와 또 우르릉 캉캉 합니다. 우르릉 캉캉. 요 근래 내리는 비들은 올해, 어, 요 근래가 아니고 올해 내리는 비들은 희한하게 막, 어, 순간적으로 막 쏟아붓는 그런 비들을 쏟아내리고 있어가지고 정신없어요. 이제 요거는 어제 내, 그저께 내는데 비 안 오고 있다가 어제도 그닥 많이는 안 왔거든요. 그래도만 막 좀 전에 엄청 먹어가지고 이제 내일쯤 되면 이 아이들도 막 탱글탱글해지겠죠. 뭐. 어차피 하우시 아이들은 탱글탱글한 게 예쁜데, 아, 요 라이프티그라도 진짜 물을 좀 좋아하는 편이더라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그늘에 놔두면 어, 하우시 아이들이 그늘에 있어도 이렇게 예쁜 모습인데 오늘 조금 그늘에 놔두니까 엄청 웃자람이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살짝 해가 어, 보이는 이제 지나가는 그런 장소 있는데, 자구 하나들은 뭐 자, 원체 다 잘 달지만 라이프티그라 요 아이는 특히나 막 진짜 자구 다는 데는 그냥 끝장났어요. 엄청 답니다. 지금 요 색깔이라서 그렇지. 여기 이제 물을 더 먹고 탱탱해지면 요 좀, 음, 맑은 초록 색감이 싹 올라오거든요. 그럼 통통한 맑은 초록색을 딱 보면 그 모습도 엄청 예뻐요. 근데 지금 자구가 이렇게 뺑뺑, 이것도 진짜 엄청 많이 자구를 좀 분리시켜 줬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많이 달았습니다. 내일이나 모레쯤 되면 완전 탱탱한 모습 보이겠죠. 어제 봤지만 이렇게 이제 세수를 하고, 아이고 무서워라. 진짜 못 살겠다. <laughs> 탱탱한 모습을 이제 하면 더 예쁠 거예요. 아우 예쁘긴 예쁘다. 너무너무 맑은 색깔들이 예쁘고, 어쩔라고 저라노, 그죠? 그리고 이제 저 뒤에 제가 못 살펴봤거든요. 이제 저거는 이제 비가 그치면 살펴볼게요 하고 말씀드렸는데, 어, 그래서 일단 저 뒤에 아이들은 못 꺼내고 당인금을, 당인금이 입에 붙었네. 백미, 백미를 하나 꺼내봤어요. 저거는 이제 엄청 더 묵은둥이고 아이를 하나 꺼내봤는데, 와, 제가 잎장 많이 큰 아이들은 잎장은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이제 하엽을 좀 많이 만들었고 작은 잎장들만 남겨놨죠. 자구가, 자구가 폭탄입니다. 이 아이도 뭐 하우시아도 아닌데도 이렇게 자구 폭탄을 하고 있어. 엄청나게 지금 목대에 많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목대마다 저기 보세요. 얼마나 많이 올라온지. 지금 올라오고 또 밑에 또 치고 올라오고 또 치고 올라오고 이렇게 이 아이 때문에 요 작은 자구가 밑으로 누웠습니다. 올라오고 막 목대마다 저 뒤에도 마찬가지. 진짜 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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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자예요. 어, 자구 부잣집 미니맘 집이죠. 요 완전히 어, 얼굴마다 목대를 다 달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이쪽도 요 뒤에도 이렇게 달았어요. 이제 이 아이들은 뱃물을 먹기 시작했으니까 엄청 이제 자구도 어, 성장 속도가 빠를 겁니다. 당인도 마찬가지. 큰일 났네. 이 우리 당인, 우리 당인 이 아이는 진짜 너무너무 막 얼빵이를 만들고 있고, 잎장을 밑에 많이 제거해주고 제거해주더라도 비가 계속 오니까 자꾸 자꾸 키웁니다. 그래도 요 아이들은 진짜 비 올 때 딱 보는 모습 엄청 예쁘거든요. 여기 이제 색감들이 빗물을 탁 먹으면 물이 묻어 있으면 진해지잖아요. 이렇게 진한 색깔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당인도 비 오는 날, 당인금도 비 오는 날 딱 보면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유일하게 뭐 여름이 사계절 내 요 모습을 딱 가지고 있는 당인금이잖아요. 어, 너무 직광이 안 내놔도 요 모습을 잘 유지해 주거든요. 어, 그러니까 방그늘에서 딱 키워보세요. 예뻐요, 예뻐요. 자구도 잘 달고. 또 요 녀석은 제가 이제 분변토를 좀 뿌려놨거든요. 음, 자구 적심해놔 키우려고. 이것도 이제 잘 크겠죠. 이제 막 빗물, 분변, 분변토 올려놓고 빗물 이만큼 먹었으니까 잘 큰, 클 겁니다. 어, 저 뒤에 저 두껍게 가지고 있는 잎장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은 원래 이제 다 탱탱한 모습이었고, 근데 제가 저 양진철화를 그저께부터 계속 계속 빗물을 먹이는데 어제도 만져보니까 다 이게 반응이 그렇게 많이 없었어요. 이게 어, 완전 좀 물도 또 많이 고파했고 잎장도 원체 않은데 쪼글쪼글 하기도 했고, 그 여름에 제가 이제 무서워서 좀 어, 떠날까봐 물을 조금 줄이기도 했고, 어, 굶겼죠. 줄인 게 아니고. 그러고 있다가 한 이틀 빗물을 먹어도 큰 반응이 없더라고요, 이게. 근데 와, 진짜 오늘 막 폭풍 <laughs> 물을 완전 진짜 배가 부르고 진짜 넘쳐나도록 먹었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와, 잎장이 많이 많이 짱짱해졌습니다. 진짜 많이 짱짱해졌거든요. 당인, 당인, 이거 왜 이러지 오늘? <laughs> 당인, 당인아, 내가 니를 너무 사랑하는가 보다.
어, 양진철화가 요렇게 막 탱탱한 모습을 보여요. 이제 요거는 조금 더 있으면 이제 요 아이도 하우시 아이들처럼 완전 막 탱탱하게 잎장을 어, 살을 찌우면서 예뻐질 것 같아요. 제가 아니 뭐 지금 구월 중순 지나가지고 하는데 막 물 못 드릴 것 같으면 살이나 찌워야 되겠다고, 살 찌운 모습도 예쁘잖아요 사실. 그랬더니 다들 공감을 해주시더라고. 원체 이제 예, 날씨가 안 받쳐주는데 물 들인가 싶어서 내내 들여다보면 뭐 안 들이니까 일단 뭐 쪼글쪼글한 요런 아이들 없애가지고 살이나 통통하게 찌우면은 그 통통한 모습도 예쁘니까 어쨌든 즐길 수 있는 <laughs> 그죠? 어, 방법을 생각해야 되니까 통통한 걸로 이제 밀고 붙여 볼까 합니다. 완전 통통해요. 어, 블루드 마리아 보세요. 아, 이것도 완전히 막, 어, 아주 지저분한 잎장을 가지고 있더니 얼마나 먹고 깨끗해요. 깨끗하게 세수 딱 하고 잎장 자체들은 다 통통 손맛입니다. 이제 요 손맛 느껴보세요. 빗물 먹이거나 물을, 물을 줄 때 물을 막 요렇게 손맛을 <laughs> 보고 싶다 이러면은 한번 싹 줘가지고 그닥 물 반응을 안 하잖아요. 그러면 조금 이따 또 한번 더 가고 뭐 더 가고 줄줄 흐르듯이 계속 한 두세 번 딱 주면 진짜 좀 많이 뿌리가 흡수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탱글탱글한 손맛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손맛도 느껴보고 뭐 어차피 눈으로 안 되면 <laughs> 손으로라도 좀 즐기면서 그렇게 해봐야죠. 뭐 아이고 싱그럽습니다. 빛이 우리들 처럼 <laughs> 초록초록하네. 어제 방울님 하우스 가니까 제법 거기는 이제 음, 외곽이니까 또 밤낮 기온차가 많이 나잖아요. 그래 놓으니까 제법 아이들이 물이 들었던데, 그리고 이제 저희처럼 노지가 아니다 보니 빗물을 먹이진 않았잖아요. 그래서 <laughs> 물이 들었던데, 아이고야 우리 집 아이들은 진짜 아무리 봐도 초록이네. 여기가 무슨 한여름도 아니고 이렇게 초록초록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세수를 깨끗하게, 사실 오늘 이 차광을 걷을 거였어요. 전체적으로 걷어놓고 세수를 깨끗하게 식혀가지고, 비가 이제 생각보다 양이 안 많고 그래서 깨끗하게 식혀가지고 비 그치고 월요일부터는 또 삼십 도 넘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시 차광을 할까 했는데 순간적으로 어마어마하게 쏟아졌기 때문에 세수는 완전 완벽하게 깨끗하게 했을 거예요. 그래서 <laughs> 차광 안 걷고 버티기 해야 됩니다. 이제 비 그치고 다시 차광을 친히 놔두고, 어, 삼십 도 넘으니까 이렇게 또 듬뿍 듬뿍 먹은 아이들, 자, 좀 관리가, 음, 또, 또 해야 되니까, 그죠? 아유, 여기 아침에 빗물, 빗물 먹이고 좋아야 되는데 관리를 또 해야 되니 손이 좀 많이 가긴 해요. 이쪽도 이렇게 싱그러운 모습입니다. 아니 이제 비가 살 그치나 했더니 막 하늘에서 우르릉 캉캉 무섭게 계속 하네.
음, 그죠? 한 가지만 하면 좋은데 우르릉 캉캉 우르릉 캉캉만 비도 쏟아지고 막 그럽니다. 이제 비가 이제 지금 세수를 하고 있는 요 상태에는 좀 선명하게 보이거든요. 이 아이들이 이제 깨끗한 맑은 색감을 좀 싹 올리기는 하는데 이제 또 비가 그치고 물 털고 이러면 또 다시 이제 조금 더 초록이로 변할 거예요. 그래도 뭐 지금 모습은 만족합니다. 요렇게 보면은 아, 여기 앙블리가 요 지가 엄청 열심히 내가 물을 들여 줄게요 하면서 다 물을 들이고 있는 와중에 비를 또 이만큼 먹었으니 <laughs> 못하겠습니다 하겠네. 진짜 좀 물이 들고 있었거든요. 앙구리 저쪽에 있는 앙구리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슬금슬금 물을 들이고 아유 이제 모습 볼 수 있겠다 했는데 다시 이런 모습입니다. 어, 요거 민경철아, 민경철아는 그래도 이제 제 계절을 만나서 지금 요런 아이들은 물을 좀 듬뿍 줘도 돼요. 듬뿍 듬뿍 줘가지고 이제 겨울 오기 전에 이게 이제 동양다육이어도 겨울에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지만 또 겨울에 냉해에도 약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겨울에 성장을 해도 이 아이들은 물을 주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가을에 물을 좀 듬뿍 주고 잎장 자체를 도톰하게 만들어 놨다가 겨울을 맞이하면 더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하엽을 많이 만드는 아이들이잖아요. 이제 조금 물을 아낌없이 주면 됩니다. 많이 예뻐졌어요. 그죠? 완전히 저는 이 아이가 이렇게 좀 변할지 몰랐는데 생각보다 빠르게 변해줘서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핑클루비 이제 자구였다는 생각이 하나도 안 들, 안 들 정도로 중간에 저 아이들이 다 자구였죠. 근데 하나도 안 들고 완전 다 똑같아졌습니다. 얼굴이 꽉 찼어요. 꽉 차. 이게 이제 산딸기처럼 달달 묵히면 예쁜데 어, 못 묵혀요. 저는 이제 못 묵히고 <laughs> 키워야 됩니다. <laughs> 엄청 완전 제가 뭐 아무리 얼큰이 좋아하지만 어, 이 아이들이 제가 얼큰이를 좋아한다 해서 그런지 올여름부터 가을까지만 계속 얼큰이로만 지내고 있는 상황인데, 아우, 아르제를 한번 봐야겠다. 아르제가 그때 계속 두 아이 다 입장이 조금, 아이고, 비가 와서. 자, 이제 다시 또 쏟아질 그런 태세입니다. 쏟아지네. 어, 입장이 조금 지저분했는데 약도 치고 이제 비도 비물도 먹고 이러면 괜찮아질 것 같네요. 아우, 이 아르제 기억나시죠? 완전 얼굴 하나가 얼마나 살이 쪄가 통통했던 그 아르제입니다. 그때 그 모습이 너무 이제 뚱뚱하기도 하고 통통하기도 하고 그래서 막 그랬는데 사실 그 모습이 더 예뻐요. 그 모습이 더 예쁘고 이렇게 이제 살을 쏙쏙 뺀 다이어트한 모습은 별로거든요. 근데 이제 다시 비물 먹으면 통통해지겠죠. 뭐. 통통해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것도 입장이 조금 안 좋은데 이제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좀 많이 좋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음, 벤바디스도 물들라. <gasps> 와이고야, 이것도 돌 됐네, 돌.
돌덩이 됐습니다. 완전히 많이 탱글탱글 막 손맛 끝내주네. 완전히 돌덩이 돌덩이 돼가 있는 모습, 응, 그런 모습입니다. 아, 같이 소, 이 손맛을 느껴보고 싶네. 하긴 뭐 전체적으로 다 거의 다 빗물이나 음, 뭐 이렇게 지금 알이라고 먹이고 있으니까, 그죠? 저같이 저처럼 이렇게 손맛을, 손맛을 느끼고 있을 것 같습니다요. 아, 빗방울 또 많이 떨어져요. 저까지는 또 들어가지도 못하겠습니다. 밑에도 막 있는데 일단 뭐 비가 그쳐야지. 어, 언제 그칠지는 모르. 내일 모레 월요일 오전까지는 이제 오고 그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기온이 또 계속 높으니까 사강을 하면서 애들 관리 들어가야죠. 저도 이제 막 있는 아이들 관리하려고 하니까 좀 벅차기나 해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와, 빗방울 다시 또 떨어지네요. 어, 그치는 게 아니었네요. 저쪽으로 조금 옮겨가야 되겠다. 비가 그친 게 아니었습니다. 빗방울이 다시 좀 굵어지고 있어요. 뭐 어차피 다 맞았으니까 굵어지든 약해지든 어, 어쨌든 그칠 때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요 이제 메다이 양진철화랑 하월시 아이들은 뭐 조금 더 많이 먹여가지고 오늘 다 먹여가지고 좀 더 탱탱한 모습으로 보고, 이건 또 빗물 먹이고 나면 요 아이들은 싹 다 그늘로 다 가야 돼요. 세 개, 네 개, 네 개. 어, 홍색하고 요런 아이 호박 옵투샤까지 전부 다 이제 요거는 그늘로 다 가고, 요거는 살짝 해가 드는 반그늘 쪽으로 옮기고 그렇게 해가지고 관리를 할 거예요. 그냥 말 안 하고 다육이 아니고 뭐 다육이가 비를 싫어하니 물을 아껴야 되니 이런 생각 안 하면 지금 요 빗소리를 딱 들으면 좋거든요. <laughs> 그죠? 요 모습만 딱 보고, 아, 색감도 예쁘고 빗소리도 좋고, 그런데 아, 다육이 때문에 많은 걸 또 내려놔야 되고 전전긍긍해야 되고 그런 삶을 다육맘들이 살고 있습니다. 굵어져요. 비 또 막 쏟아내릴 모양입니다. 우르릉 캉캉 하더니 막 또 쏟아지, 엄마야. 우르릉 캉캉 우르릉 캉캉 쏟아, 쏟아질 것 같습니다. 저는 철수를 할게요. 뭐 오늘 내일까지 또 있으면 뭐 긴 오 일 동안 내렸던 비도 잠시 주춤할 테니 또 그때 손을 봅시다. 이야, 실합니다 이거. <laughs> 우르릉 캉캉 실화예요. 여기서 빨리 마무리할게요.